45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는 코사인 x고요. 그 역함수 gx에 대해서 g의 17분의 8은 알파, g의 17분의 15는 베타일 때 f의 알파 더하기 베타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f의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문제는요. Fx가 코사인 x니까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구하란 말이고요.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이용하면 얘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빼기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각각의 값을 구해서 넣기만 하면 돼요. 자, 여기 주어진 조건 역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면 g의 17분의 8이 알파라는 얘기는 f에다가는 알파를 넣으면 17분의 8이 나온다는 얘기고요. 같은 이유로 f에다가 베타를 넣으면 17분의 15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역함수를 직접 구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코사인 알파가 얼마라는 거예요? 코사인 알파가 17분의 8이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베타가 얼마다? 17분의 15다 라는 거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코사인 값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 사인 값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그리고 x 값 자체가 0과 파이 사이의 값들이기 때문에 자, 사인 알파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우리 양수 값으로 생각할 수 있죠. 자, 얘는 자, 1 빼기 17분의 8의 제곱에 루트를 씌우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17분의 15가 나오고요. 자, 얘는 사인 베타를 구할 수 있는 거죠. 사인 베타가 17분의 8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여기 다시 적어보면 결국 이 값은 코사인 알파 17분의 8 곱하기 코사인 베타 17분의 15 마이너스에 사인 알파 얼마입니까? 17분의 15 곱하기 사인 베타 17분의 8. 얘랑 얘랑 값이 똑같죠? 그래서 빼면 0이 되겠네요. 그래서 458번의 정답은 0이 되겠습니다.